일단 여러분들 Z변환 그러면 대표적인 함수가 두 가지 함수가 있습니다. 단위계단 함수라고 하는 유티 함수하고요. 지수함수 이의 마이너스 에이티 함수에 대한 어, 라플라스 변환 또는 Z변환 이 관계가 시험 문제가 아주 출제가 잘 된 내용이었죠. 자, 라플라스 변환하게 되면 유티는 에스분의 일 나오고 지수함수는 S 플러스 에이분의 일로 나오게 됩니다. 자, 이걸 우리가 Z 변환하게 되면 Z 마이너스 일분의 Z 그리고 지수함수는 Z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에이티분의 Z 이렇게 결과로 나오게 되죠. 자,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 분모에 있는 항 Z 마이너스 일과 Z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에이티 항이 지금 본 문제 분모에 그대로 놓여 있기 때문에 자, 이걸 보고 우리는 아, 이게 단위계단 함수와 지수함수에 관련된 Z 변환이겠구나 라는 걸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 아니면 이 번 중에 하나겠는데 이걸 정확하게 이제 풀어내기 위해서 자, 주어진 함수에 대한, 대한 어, 부분 분수 전개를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프제트 본래 함수가 자, Z 마이너스 일에 Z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에이티 분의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에이티의 괄호 Z. 자, 이렇게 주어져 있기 때문에 이것을 두 개로 일단 부분 분수로 전개를 해봅니다. Z 마이너스 일과 Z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에이티로 이렇게 분리를 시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분자를 우리가 에이제트와 비제트로 분리를 시켜서 결국은 A에 들어가는 거와 B에 들어가는 것이 무엇이냐라는 것만 알면 Z변환 결과를 쉽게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때 A를 구하는 방법은 자, 헤비사이드 전개법을 그대로 쓰는 건데요. 자, A 항을 가지고 있는 분수는요, Z 마이너스 일과 Z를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Z 마이너스 일분의 Z를 그대로 그대로 원래 식에서 빼고 나머지를 그대로 적는 거죠. 그러면 Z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에이티분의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에이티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조건이 바로 이 분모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Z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것을 영으로 만들 수 있는 그때 Z항이 얼마냐? 바로 일이죠. 요 일을 원래 A의 수식에서 Z자리에 그대로 일을 써놓으면 A 결과는 일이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b를 구해보면은요. 이제 b도 마찬가지입니다. b항에 있는 분모와 분자를 원래식에서 그대로 빼고 나머지를 적게 되는 거죠. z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에이티. 자, 그대로 적고 나서 요 분모에 있는 항을 영으로 만들어 봅니다. 그러면 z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에이티가 영이 된다라는 조건에서 이 조건을 만족하는 z는 얼마가 되죠? z는 이의 마이너스 에이티가 된다. 자, 이 z항을 요 자리에다가 넣게 되는 거죠. 이의 마이너스 에이티를 그대로 넣게 되면 결국 b가 얼마가 나오죠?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에프제트를 다시 한번 전개를 해보자. 전개를 해봤더니 어떻게 되죠? 바로 z 마이너스 일분의 일 제트, 그리고 b가 마이너스 일이 됐기 때문에 마이너스 적고요. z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에이티분의 z를 그대로 표기를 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적고 나니까 지금 좀 전에 적어드렸던 유티라는 함수가 z 변환되면 요렇게 결과가 나오고 지수함수 e의 마이너스 에이티가 z 변환되면 요렇게 전개가 된다라는 걸 배웠기 때문에 결국은 이 결과를 역z 변환하게 되면 원래 함수 유티와 지수함수 e의 마이너스 에이티로 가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자 원래 z 함수를 자 역z 변환하게 되면 이건 에프티로 바뀌겠죠. t 함수로 바뀌겠죠. 그러면서 얘는 단위계단 함수 유티라고 적어도 되고 일로 적어도 되는 거죠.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에이티가 될 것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답은 따라서 일 번이 되겠죠.